뒤치기나 좀 해보죠. 왼쪽 가고 혹시 원박이 안 되네 아예. 음. 왼쪽 쏘고 혹시 아싸 빵.
Illyrian archers!
왼쪽 쏘고 혹시 역시 아니야 고캐가 아니잖아. 아이고 어디서 스마트를 못 먹네. 음. 어디서 스마트가 안 떨기면 어떻게 좀 막을 수 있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막지 못하네. 음. 어떡하지? 아이고 설마 군주 죽은디? 죽었구나. 에헤이 저러면 안, 안 되는데? 에헤이 너무 많아. 얘는 좀 가고 혹시 음 좋네. 이제는 좀 아벨로는 잠깐 좀 운영해야겠네요. 음 저걸 막을 수가 없네. 제발 좀 넘겨봐요 님들. 빨리빨리. 최대한 많이. 너희들 이거 뒤지면 그냥 이거 끝나면 그냥 다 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좀 녹여봐요 님들. 저도 저것도 좀 녹이고. We are losing ground. 아싸. 이 전투가 끝나면 너희들 목숨 없으리라. 그러니까 최대한 빨리 좀 죽여봐요 님들. 얘는 좀 가고 혹시. 헤헤이. 망, 망했어요. <laughs> 썬드래곤 세 개 딴 거 빼곤 하나 성과가 없네. 아. <laughs> 다 죽었어. 이제 나의 전멸했다고. 아이씨고 이놈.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나. 참 잘하이네 이보라. 육군은 유시, 유시당했다고. 심지어 약탈까지 당했어. 아이고 이 그지 같은 놈들. 참 잘했다. 이휴. 이놈의 마지막 놈들이 어디 왜 자꾸 신고해 오는겨. 분디 레벨이 구네. 음. 오케이. 오케이. 에이... 변성.
Our traditions make us strong.
음. 이쪽에 수리하고, 수리하고.
Alarielle the Everqueen. Absurd.
얘네만으로는 막을 수는 없겠는데, 여기까지 판단을 막을 수는 있겠다. 오케이.
Unlikely.
음.
Queen of Avalon.
잠깐만. 얘네면 충분히 막을 수는 있겠는데? 갑시다.
Asur, attack! Sound the horn of Isha.
짜잔! 던!
Isha is with me.
오케이.
Speak, Alarielle the Everqueen. Priestess of Isha.
알레알레 에바킨. 목소리 보소.
Their skill is legend.
음, 피아불 나쁘지 않은데 전통 구슬부터 아일러고. 오케이.
Everqueen of Ulthuan.
야, 수입아 만원이야, 만원. 미쳤네.
Tyrion, heir of Aenarion.
나가리스 지금 십삼이지.
Not I am eternal. Nevertheless, my patient...
음.
The Asur bids you welcome.
이쪽으로 가가지고 요새하고. 음.
Making camp.
금방 잊혀버렸다. 아이언 브레이커요, 아이언 브레이커. 이것도 올리고, 오케이.
Order must. Defender of the Ever Queen.
음.
That's laughable. Deny.
Speak. For order.
이쪽으로 갑시다. 제발! 자신만에 좋게 떠다오.
Their deaths are necessary.
씨발라. 좋게 떴네. 에휴.
They must die for order.
오, 이게 마스크다.
I'm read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Prick.
공격 보너스 십 퍼센트. 조금 별로나요? 음, 이 마스크를
Protector of the Everqueen.
얘한테 줘야 할 것 같은데. 이 선팽에다가 와드세이브 한번 계산해볼까? 지금 이십이지. 물리장 십 퍼센트. 그러면은 선팽 대신에 그거 들면은 와드세이브가 사십오, 아니 오십, 물리장 육십. 음, 뭔가 좀 더 필요한데. 와드세이브 십 퍼센트 추가도 붙이면은 칠십 퍼센트. 음, 물리저항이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쪽 테크에서 그 물리저항 있나? 아, 물리저항이 있구나. 여기, 이거 이러면 팔십. 아, 아이라인은 저, 저걸로 갔어야 했는데. 아이씨. 아, 이게 좀 후회, 후회가 되네. 이쪽에서 물리저항 삼 퍼센트 있으니까 팔십삼 퍼센트. 아, 내가 이걸 찍었지. 아이, 미치겠네. 이럴 땐 또 후회가 돼요. <laughs> 에휴.
Asuryan smiles upon me.
이쪽은 티어 올리고, 오케이. 음, 잠깐만. 이걸로 하고. 그리고 이쪽은 다시 이걸로 하고,
Destruction abounds.
프리하고, 그리고 이쪽에다가는 마찬가지야. 그리고 음, 이쪽에다가는 이거 짓지 말고 이걸로 해야겠는데. 아니, 그 뭐냐, 그 공실 건물로 해야겠는데. 오케이. 갑시다. 음, 오케이. 알라리 죽이면은 그 트레이 뭐지? 그걸 모르네. 음, 알라리를 죽여본 적이 있어요 말이죠. 물리전 같은 거는 안, 주, 안 줄 테고. 음, 전에 그 헬레브는 죽여가지고 티디, 저 뭐냐, 트레이에서는 확인했었는데, 음, 알라리는 트레이시 뭐지?
아하, 저 있구나. 오케이. 음.
I was born for greatness.
오케이. 음.
Shattered realm.
군대는 그렇게 많진 않고 좀 평 좀 하는 게 어떠니?
I am eternal. Nevertheless, my patience wears.
미치겠네. 음. 아줌마? 음.
Champion of the Ever Queen.
음, 이쪽으로 가죠.
Oriah!
음. 호이소스만 쓰면 잔뜩 있어. 음. 지금 스펙도 충분히 미쳐 돌아가긴 하는데. 이러면 사격장 총 사십오지. 음. 역시 마법딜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마법딜이니까 사격장은 총 육십오, 칠십으로 봐야 하고. 음. 오케이. 이길 순 있겠다. 갑시다.
There is glory to be won.
<coughs> 제발 내 뒤, 뒤쪽으로 살아. 아, 잠깐만. 맵이 좀 쓰레기네. 에이씨. 맵이 개쓰레기요. 개쓰레기.
저기서 뜨네, 혹시. 음.
As you say.
이쪽에 노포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지 않으려나. 음. 이쪽으로 가고.
Heir of Anarion.
얘 지금 속성이 마법딜에다가 저것도 있고. 음. 저렇게 중복되는 거 그렇게 많이 좋진 않은데.
Eagle Claw!
갑시다. 야, 스펙 봐라. 미쳤다. <laughs> 근공 금방이 백이에요, 백. 역시. 마, 티리온 니가 그 몸빵 쓰고. I am 아레 아레 아레나리온 챔피언. 네, 마마, 私が 챔피언 です. 음에 탄약 다 빼죠. 링가 링가 링 링가 링가 링. 일로 오너라. 이리 오너라. 어메, 진짜 진짜 이쪽으로 온다? 아니지? 왜 쏘지 못하는데? 음. 어메야. 링가 링가 링. 얘네 저 쏘고, 오케이. 언덕에 지금 자리에 있어가지고 약간 좀 가기가 꺼려지는데?
Glory awaits!
음.
Forward! Advance! With me!
잠깐만. 지금 재탄생 저거 적용 안 되나? 음. 아니면 내가 그냥 뺐나? 아니, 안 뺐, 안 뺐는데. 뭐지? 음.
Doing my duty!
아하이, 뒤쪽으로 올라가네. 오케이. 잠깐만, 재탄생이 적용 안 되는데? 뭐지? 음. 좀 이상하네. 이게 꽉 차서 그런가? 뭐지? 음.
Victory! I go!
With me!
엄매야, 이쪽 온도.
Advance!
제 탄생의 씨앗이 적용이 안 되네요. 음, 뭐지? 아, 근접전 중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ing forth! Tireless! With me! Moving out!
좀 내려와라. 아, 미치겠네.
Onwards to victory!
안 내려와, 이놈들이. <laughs> 아유, 미치겠네, 진짜. 내려와. 내가 진짜 너희들 그 똑같, 머리 똑같 패기 전에. 저도 있네. 아이, 답답한 놈들. 빵. 이쪽 모아두고, 오케이. 갑시다. 엄마야.
Happy to serve.
받아라, 선택.
As you say.
음, 오케이.
Attack!
내가 너를 참교하리.
At once!
엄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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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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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야.
Forward! Kill them!
야, 티를 혼자서 몸빵, 몸빵 쓰는 거 봐. 미쳤네.
It will be done!
이쪽 쏘고, 얘도 쪽 쏘고, 오케이.
Ancestors!
얘네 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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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쓴다, 잘 쓴다, 잘 쓴다, 예. 오케이, 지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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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The Reaper!
아이고, 티리온 죽어요. 오케이. 이쪽 서고. 몰아팡 나요. 티리온 죽어요.
As you say.
얘네 쪽 서고, 오케이. 얘도 쪽으로 합시다. 아이고, 티리온 죽어요. 진짜 죽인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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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With me!
야! 몰아팡 왜 나오지? 지랄이야, 미친놈이. 이휴. 저 새끼는 몰아팡 나오고 지랄이요.
Together! Quickly now! Moving out! For honor!
헤헤.
As one! Quickly now! With me!
얘는 쪽 가고, 오케이.
Rapid advance!
이쪽 섭시다.
There is
아싸! 야, 근데 저거 포위상에도 저 녹질 않네. 간방이 워낙 높아서. <laughs> 아이언 브레이크요, 완전. 엄매야, 도망가자. 이렇게 잘하고 있네. 저, 저, 저. 얘는 쪽 보내고, 오케이.
Without fail! As one!
죽지 마라, 죽지 마라, 죽지 말아라. 나를 위해 한 번만 살아다오. 나나나나나나. 죽지 말거라. 나를 위해 한 번만 제발 살아다오. 도망치지 말고 제발 좀. 아이 진짜 이씨. 아이 미치겠네. 이쪽으로 차. 빵. 얘는 쪽 보내고, 오케이.
For duty!
얘는 이쪽 쏘고, 오케이.
Noble! I shall!
제발 좀 대령 보습 안돼. 왜 그쪽으로 가고 지랄이야 미친놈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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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왜 굴굴 불굴이니? 저 불굴이요? 아 혹시 그 케인의 때 케인의 그 투구 때문인가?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서 그냥 그 몰아빵 내는 역할로 해야겠네. 오케이.
Forward! Brave and true!
얘는 쪽 가고 얘 쪽 보내고, 오케이.
It will be done! Understood! Quickly now! Following orders!
얘 쪽 쏘고, 오케이. 얘는 쪽 갑시다. 엄마야. 어? 뭐야? 쟤 죽었어? 저기요? 저기요? 뭐야, 죽었어?
As you say.
으흐. 왜 죽고 난리야?
Seaguard.
헤헤. 에휴.
As you say.
뭘 또 losing이야. Losing 개뿔.
Lothern Seaguard.
아니 지금 이게 losing을 한, 왜 losing하는 것처럼 보이냐고요.
Understood.
그지 같은 놈들아.
Acknowledged. Lothern Seaguard.
아유 씨 미치겠네. 아니 그지 같은 찾아봐 진짜 씨.
Attack!
Pull back!
For duty!
원래 포백이에요.
Eagle Claw! For duty! Swiftly!
아예 진짜 지형을 줘서도 이길, 수, 이길 수 있었는데.
For the king! For the Ever Queen!
에휴.
Lothern Seaguard. To battle!
지형만 좀 더 좋았어도 뭐 losing이 아니까 그냥 이쪽으로 가라.
To the fray! Ancestors! We will obey. Orders received.
Lothern Seaguard! Move!
It shall be done.
에휴. 평시 같은 놈들. 아니 저 티리온이 버티지 못하면서 무슨. 에휴. 뭐 그래도 많이 죽이긴 했네. 에이, 저 새끼도 왜 죽고 난리야. 돈 안 당겼, 안 당겼지?
For Alarielle, my queen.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돈 안 당겼구나. 근데 템 어떻게 됐니?
Servant of the king.
뭐야, 없어졌어? 평시 같은 놈 왜 죽고 난리야 그러길래. 에휴 씨. 이쪽에서 이거 올리고.
Low experience.
에휴.
Misguided. When low... You dare interrupt my eternal vengeance.
평협조. 평협 안에 저 어떻게 된 게.
Alarielle the Everqueen.
<laughs> 미치겠네 진짜 씨. 개 같은 놈. 에휴. 개 같은 놈. 음. 드래곤 성체는 지어둬야지. 이쪽 뒤에 올리고.
Alaria.
아, 포인트는 이걸로 하고. 음. 아, 그냥 이거 찍었, 이거 찍었어야 했는데. 에휴.
음, 갑시다. 에휴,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피 좀 채워야 하니까. 이번엔 내가 갑니다. 이 그지 같은 귀쟁이야. 원래? 옆구리 쏘네? 오케이. 음, 일단은 뒤로 빠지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오케이, 갑시다. 야, 가자. 와, 양악이다. 양악의 달인 티리온. 어메야, 잠깐, 잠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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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가 너무 빠진다. 어메야. 공격 사방.
It is done.
아이고, 잘못 썼네. 음, 아야야야.
Very well.
얘네 쪽 쏘고. 에헤이, 이쪽 안 쏘나? 오케이. 제발 좀 살아있어라. 살아다오, 제발 좀. 에, 로이, 로이. 살아있어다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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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지 말고, 죽지 말고, 죽지 말고. 아니, 없었네. 죽었다.
Understood.